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공동체가 함께한 주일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으로 이번 주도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기쁨이 풍성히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평화의 왕이신 주님, 어리석은 인간들의 분쟁을 조속히 잠재워 주시고 더 이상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서로를 죽이는 죄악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고 있는 그 땅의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관련된 자들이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평화를 추구하게 하시며 속히 주님의 구원과 생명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왔음도 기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기억들도 있고 우리 인생의 깊은 상처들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모님들이심을 기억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기 위한 곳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내가 이 세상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 바로 내가 있는 일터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날마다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들, 내가 맡고 있는 직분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렇게 변화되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 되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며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땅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현대사회는 제한된 자원을 무시하고 무한한 욕망을 채우기 위해 내달리고 있습니다. 전쟁, 환경위기 등 인류를 총체적 위기로 내모는 핵심에 있는 인간의 죄성과 탐욕을 제어하도록 권한을 부여받은 정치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직과 지혜와 통찰을 갖춘 지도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사회에 양심적이고 깨어있고 진정한 섬김을 감당하려는 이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가지기 위함이 아니라 나누고 공존하며 자족하는 가치를 지닌 사회를 촉진하는 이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진리 가운데 올바른 가치를 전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를 위한 기도, 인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인도는 이천이십삼 년 중국을 추월하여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정부는 힌두트바를 중시하여 힌두교의 부흥을 위해 다른 종교를 억압하고 강제 개종 등의 시도를 강하게 추진하고, 이를 등에 업은 힌두교 단체의 종교적 폭력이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인도의 종교의 자유가 허용되기를 간구합니다. 경제, 사회의 발전은 젊고 야심차며 세계적이고 현대적으로 촉진되고 있습니다. 복음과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에 대한 이해가 확산되는 길로 사용되기를 기도합니다. 인구의 절반이 삼십 세 미만인데 이 젊은 세대가 예수님께로 돌아와 인도의 미래를 소망으로 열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 교회와 사역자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